네, 안녕하세요. 메이저수학학원 박상빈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정중 3학년 2학기 기말고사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시험 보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험 범위가 그렇게 쉬운 범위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통계 같은 경우는 좀 쉽게 쉽게 내는 경향이 좀 있지만, 그래서 뭐 수행평가를 따로 보는 학교도 있고, 지필고사 대신요. 근데 내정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험을 봐버렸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통계에서 변별력을 주는 거라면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는 그런 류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원주각은 원래 어려운 단원이죠. 원주각과 원인과 직선 간의 관계, 이런 거는 원래 어려운 단원이기 때문에 조금 3학년 마지막 시험이지만 그래도 준비를 좀 해야 됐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대부분 어려운 문제들이 3페이지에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요 원주각 5문제들이 12번부터 16번까지 해가지고 5문제가 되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이 어려운 문제라 하더라도 학교 프린트를 기반으로 냈기 때문에 요 학교 프린트에 대해서 조금 깊은 탐구가 있었던 학생이면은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조금 응용이 힘든 학생들은 중간에 많이 절거나 시간을 많이 날렸던 그런 경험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장이 오히려 조금 더 나았어요. 다 이제 거의 다 통계 문제인데 조금 계산이 좀 힘든 22번이나 23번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다 풀만 했기 때문에 3페이지만 잘 넘겼다면 그래도 괜찮은 시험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엄청 높기보다는 시간 관리가 조금 힘들었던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시간 관리가 힘든 게 16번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그림만 딱 보면은 괜찮아 보이는 문제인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입니다. 일단 문제를 보시면은 AD가 6이고 그 다음에 DC가 4여서 길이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호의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AD와 BC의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여기도 6이겠죠. 그러니까 요 정도만 줘놓고 CE를 갑자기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게 길이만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무슨 발상을 하셔야 되냐면, 아, 나 원주각이 시험범위였지 하면서 각도 싸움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그럼 각도 싸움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보조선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원주각을 측정하기 위한 여러 가지 보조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러면은 어디다 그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다가 한번 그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도 하나 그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각 표시를 할 건데 여기를 일단 점이라고 할게요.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할게요. X인데 이 원주각과 같은 원주각이 여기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점과 X를 합해서 외곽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점 더하기 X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랑 똑같은 원주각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각 얘기를 하다 보면 할 얘기가 많아져요. 그 다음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점 플러스 X였으면 여기도 점 플러스 X여야 되는데 이미 여기가 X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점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여기에 원주각이 해당하는 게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도 점이 되겠습니다. 닮음이 하나가 보여야 돼요. 닮음이 되게 많이 보여야 돼요. 많이 보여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각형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삼각형을 선택할 거냐고 하면 요 삼각형을 일단 선택할게요. 이 삼각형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 내가 구해야 되는 요 x와 내가 알고 있는 이 6이 동시에 있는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선택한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 건데 이번에는 어느 삼각형을 선택할 거냐면 요 삼각형을 선택하겠습니다. BCD죠. 요 삼각형을 왜 선택했냐? 제가 이미 알고 있는 6에다가 이미 또 알고 있는 4를 끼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그럼 요 보라색 삼각형에서 중간 거의 길이가 4고요. 그 다음에 제일 긴 거의 길이가 6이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요 큰 삼각형, 요 큰 삼각형에서 중간 거의 길이가 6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일 긴 변의 길이가 x 더하기 4가 되겠습니다. 이걸 풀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닮음이 되게 많은데 어떤 닮음인 삼각형을 선택해야 될지가 좀 고민이 될 거였어요. 근데 뭘 기준으로 선택하면 되냐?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삼각형을 선택하면 되더라. 그래서 이걸 풀어보면 x는 5가 나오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에서 이게 쉽게 보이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끌리는 그런 류였기 때문에 결국 못 푼 학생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시간 관리를 좀 잘했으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여기서 시간이 안 나왔던 학생들은 이게 실전이니까 어쨌든 문제를 한번 다 푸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를 다 돌고 안 풀렸던, 조금이라도 안 풀렸던 거 그러니까 2분, 3분에서 더 이상 지체하면 위험할 것 같다 할 때 좀 빠르게 스킵하고 다른 문제부터 풀고 오는 그런 습관을 시험 때만이라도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고일로 진입하는데 예비고일 때 일단 원주각은 조금 나중에 쓰여요. 당장 예비고일 때 쓰이진 않고 예비고일 과정 열심히 공통수학원 열심히 준비하시고 그리고 원주각은 까먹지 말고 나중에 수원에서 잘 써먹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내정 중3 2학기 기말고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